짜잔, 얘들아 안녕. 오늘은 우리 친구 띄어쓰기 요정과 재미난 여행을 떠나볼 거야. 자, 다들 출발 준비됐지? 띄어쓰기 요정, 어서 나와라. 짜자자잔. 안녕 친구들. 나는 띄어쓰기 요정이야. 오늘은 글 쓰는 세상을 신나게 모험하며 띄어쓰기를 잘하는 비법을 알려줄게. 먼저 여기는 글자의 나라야. 어, 그런데 무슨 일이야? 모든 글자들이 붙어있어 읽기가 너무 힘들어. 사과 바나나가 좋아. 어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친구들, 이게 무슨 뜻 같아? 맞아, 사과 바나나가 좋아 라는 뜻이야. 하지만 띄어쓰기를 안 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이렇게 띄어쓰기 없이 글자를 다 붙여버리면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너무 어려워져. 띄어쓰기 요정은 언제 띄어쓰는지 쉽게 알려줄게. 첫 번째, 단어와 단어는 꼭 띄어써야 해. 나는 뛰는 토끼를 봤다. 이건 뭔가 이상하지 않아? 띄어쓰기 요정이 살짝 손을 대면 짜잔. 나는 뛰는 토끼를 봤다. 얼마나 알아보기 쉬워졌어. 띄어쓰기를 잘하면 글이 마법같이 또박또박 읽힌다고. 두 번째로 주의할 점. 나는 밥을 먹는다. 이 문장을 잘 읽어봐. 여긴 딱 맞게 띄어썼지? 하지만 띄어쓰기를 엉망으로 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 나는 밥을 먹는다. 아, 이렇게 겉으로 보면 단어가 바르게 나뉜 것 같아도 사실은 틀리게 나눈 거야. 단어를 끊기 애매한 글을 만나면 요정 친구가 알려주는 요술 주문을 외워봐. 차례대로 바르게 조심히. 요술 주문처럼 단어를 올바르게 이어보는 거야. 세 번째, 함께 붙어 있어야 할 것. 은, 는, 이가를 잊지 마. 이 친구들은 앞에 있는 단어와 꼭 붙어 있어야 해. 예를 들어 나는 토끼가 밥을 이렇게. 내 친구들을 단단히 챙겨줘야 읽기 좋고 자연스러워져. 짜잔, 이제 이야기를 쓸 때 띄어쓰기를 잘하기 위한 기본기를 배웠으니 우리 한번 띄어쓰기 퀴즈를 풀어볼까? 띄어쓰기 요정이 문제를 낼게. 호랑이는 산속에서 산다. 으악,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지? 친구들, 이 문장을 띄어쓰기로 바르게 고쳐볼래? 그렇지. 호랑이는 산속에서 산다. 맞췄다고? 역시 우리 친구들 최고야. 띄어쓰기 요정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친구들, 띄어쓰기를 잘하면 다른 사람들과 마음을 더 잘 나눌 수 있단다. 글자들은 너무 붙어 있거나 너무 떨어져 있으면 힘들어해. 그러니 단어 친구들 사이에 적당히 공간을 두어 서로를 편하게 해주자고. 자, 오늘 우리가 배운 띄어쓰기 비법.